네, 차잡스입니다. 오늘 저희가 오전에 그 벤츠 S350L을 썬루프까지 수리하고 매입 후 썬루프까지 수리한 다음에 저희가 바로 여기 은평구에 도착했고요. K5 차량입니다. CVVL 13년 각자 14만 킬로 탄 K5 럭셔리 모델인데, 요게 럭셔리 모델인데도요, 불판휠을 장착하셨고, 뭐 썬루프까지 있고, 편의사항 같은 경우는 전동 시트 있고요. 그 다음에 하이패스, 블루투스, 버튼 시동, 뭐 거의 다 뭐 안되는 거는 거의 없는 풀 오토 에어컨까지 돼 있고요. 내비 후방 카메라는 손님께서 파인드라이브로 장착을 해 놓으신 차량입니다. 썬루프도 작동 잘 하고요. 블랙박스까지 있는 차량입니다. K5 초창기 모델 같은 경우는 썬루프가 있는 모델 같은 경우는 지금도 중고차 시장에서 가성비 좋은 차로, 잔고장도 별로 없는 가성비 좋은 차로 인기가 많기 때문에, 자, K5 CVVL이고요. 판매가 많이 되는 차량입니다. 외관 상태를 보게 되면, 자, 하단 쪽 하고요. 저 휀다 쪽 두 군데 정도의 판금 도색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나머지 부분은 깨끗하고, 그 다음에 여기 사고가 있다고 하면은 사고 같은 경우는 휀다 단순 교환 빼고는 사고도 없는 차량입니다. 요 색깔이 다크그레이 색상인데 얼핏 보면은 이제 푸른빛도 나는 색깔이 좀 생각보다 색깔이 굉장히 이뻐가지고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색깔도 이쁘고요. 아, 이쪽도 하나 더 있네요. 그 덴탈 자리 있어서 판금은 한 세 군데 정도 해야 될 것 같고요. 이게 신차 구입 후 1인 신조로 혼자만 사용하시던 차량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 같이 실내 상태가 굉장히 깨끗하고요. 뒤에 열선 시트도 있고요. 앞쪽에 내비 후카 뭐 다 있습니다. 썬루프까지 완벽한 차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네, 엔진 소리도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차 1인 신조 비흡연 차량이라서 이거 같은 경우는 가격대도 럭셔리 모델인데도 불구하고 불판휠까지 장착되어 있는 가성비 좋고 썬루프, 그 젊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썬루프까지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인기가 좋을 차량으로 보여집니다.
네, 그 차주분께서 혹시 아버님 명의로 돼 있으시고 아드님이 타시던 차량이라 아버님께서 이제 거동이 좀 불편하셔가지고요. 아드님께 위임장, 인감증명서 위임장 발급 설명을 드리고 주민센터에 가서 이제 서류를 발급하러 가셨습니다. 네, 인감증명서 위임장을 양식을 받아가지고 아버님께서 이제 위임자하고 대리인 그 빨간 양식란에 이제 직접 차주분께서 작성을 하시고 그 양식을 가져가셔야지 이제 대리인으로 서류 발급이 가능하기 때문에 요거는 좀 설명을 좀 드리고 발급을 완료했고요. 기존에는 가서 이제 작성하고 이제 위임장 작성하고 서류를 뛸 수 있었는데 요즘엔 그 강화돼서 그렇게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서류를 가져오셔서 직접 차주분이 작성을 한 걸 가지고 가셔야지 발급이 됩니다. 그걸 다 설명을 드려서 이제 서류까지 완벽하게 띄었고요. 탁송으로 안전하게 받아서 이제 차고지로 이동해서요. 성능 받고 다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은평구에서 매입해온 K5 차량, 제가 시운전도 할 겸 그 다음에 성능 검사도 받을 겸 제가 성능장으로 가면서 시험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K5 같은 경우는 차가 좀 가볍게 느껴질 정도로 굉장히 잘 나가는 차량입니다. 이 가성비가 좋은 차량이라서 차량은 600만원 정도에 판매가 되는 썬루프까지 있는 2013년식 CVVL 엔진을 가진 차량입니다. 자, 요철 한번 넘어보겠습니다. 네, 요철 넘을 때 그 활대 링크나 이런 거 전혀 소리 나는 거 없고요. 하체 잡소리 전혀 없고 차 잘 나갑니다. 네, 미션 상태도 괜찮고요. 네, 코너링도 괜찮고. 어이씨. 자, 보시는 것 같이 특별한 이상 전혀 없습니다. 이제 성능 검사를 받고 다시 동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